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 이 산속에 밭이 조금 있는데요. 여기다가 배추하고 알타리하고 쪽파하고 다발무하고 이 빨간 무하고 아니면 또 빨간 배추를 조금씩 심었습니다. 근데 이거 심은 지는 아직 한 달이 안 됐는데요. 이제 올해는 비가 굉장히 자주 오고 그래서 여기 메마른 이 산 속에 있는 이 밭도 심어 놓고 물도 한 번도 안 주었는데 이 배추가 잘 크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안에 들어가 보면 여러 가지 농작물이 크고 있는데요. 여기는 산속이라 고라니 그물을 안 치면 고라니가 뭐 배추라든지 쪽파라든지 알타리라든지 뭐 무라든지 이 배추 저런 갓 다 뜯어먹기 때문에 이제 임시로다가 한쪽에다 우선 이 파이프를 박고 그물을 1m 80짜리를 지금 쳤습니다. 이렇게 심은 지 오늘 한 20, 한 5, 6일 됐는데 아직까지는 고라니가 들어오질 못하니까 전혀 피해를 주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배추는 이제 배추 모종이 올해는 많이 남아서 이제 조금 몇 판이라도 더 심기 위해서 여기다가 노타리를 치고 거름도 없는 땅에 이제 심어 놨습니다. 저는 이제 가축을 많이 먹이니까 이제 나중에 너무 어리고 그러면 이제 겨울에 이제 잘 보관했다가 또 이제 나쁜 또 잎이라든지 뭐 배추 어린 것들은 이제 보관을 했다 또 토끼와 닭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늦게 심었습니다. 이제 그리고 또 이제 늦게 배추를 심으면 어떻게 되나 여기 8가지를 심어서 제 꼬리표를 땅속에다 이제 박아 놓고 나중에 이제 보려고 하는데 이쪽에는 조금 남아 가지고 더 이제 보이게 심었습니다. 염려스러워서 이 경광등을 하나 이제 꽂아놨는데 이제 낮에 충전이 되면 이제 밤에 이제 약간 해만 넘어가서 약간 어두워지기 시작하면 저 경광등이 이제 밤새도록 이제 삐약거리면서 불빛이 번쩍번쩍 해가지고 또 고라니에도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밭 가운데다 하나를 꽂아 놨습니다.
여기는 이제 홍장군이라고 지금 이 빨간 이제 무를 이제 심었는데요. 지금 보면은 늦게 심었어도 아직 굵지는 않아도 지금 뿌리를 잡아 가지고 요쪽에는 좀 드물게 두둑을 만들어서 높이 이제 심어 봤고, 요쪽에는 이제 조금 늦게 심는 거라 총총 심어 봤습니다. 제가 지금 조금 파보니까 이제 무 뿌리가 이렇게 이제 빨갛게 이제 생기기 시작했습니다. 여기는 좀 배추를 간격을 좀 드물게 심어 봤습니다. 이제 저쪽은 이제 쪽파 씨가 남아서 쪽파를 조금 심어 봤고, 저기께는 이제 알타리를 심었는데 이 알타리가 올해는 하도 바람이 불고 그래 가지고 이 뿌리가 땅에 박히면서 좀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휘휘 내둘러 가지고 지금은 이 알타리들이 아직 뿌리기도 생기기 전에 지금 이 뿌리가 휘휘 내둘러서 올해는 좀 알타리가 덜 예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까지 이제 먹을 알타리를 좀 심었고요. 요쪽에는 이제 다발무가 맛이 좋아서 요 다발무를 이제 조금 심어 봤습니다. 여기는 이제 시금치를 심었는데 여기 땅이 계속 해먹었던 땅이 아니고 거름기가 하나도 없는 땅에다 이 시금치를 심어 봤더니 시금치가 상태가 별로 좋지 않고 또 놨다가도 이 pH 산도가 좀 낮으니까 이 시금치가 잘 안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시금치는 이 pH 산도가 높아야 잘 되기 때문에 6.5에서 6.8은 돼야 되는데 여기는 아직 그런 상태가 안 돼서 시금치는 다른 작물에 비해서 좀 잘 안 크는 것 같습니다. 쪽파는 저거 늦게 심어 가지고 내년 봄에 씨르도 할 수 있고 아니면 가을에 이제 조금이라도 뽑아 먹을 수는 있는데, 그래도 늦게 심은 거 마련하면 지금 새파랗게 지금 이제 한 반뼘 정도는 키가 큰 것 같습니다. 저쪽에는 이제 청갓하고 이제 홍갓을 심었는데 지금 이제 잘 크고 있고요. 요쪽에는 돌산갓을 좀 심어 봤습니다. 이 돌산갓을 심어서 이제 갓김치를 담으면은 이 겨울에 잘 익으면은 맛이 좋기 때문에 여기다 이제 돌산갓을 조금 심었고요. 이제 지금부터 이 알타리나 이 갓이나 돌산갓 이런 작물들은 앞으로도 10월달 11월 초까지 하면 거의 한 달 정도 크면은, 이게 9월 한 12일 날 이제 알타리는 심은 거니까 거의 적기에 심었기 때문에 먹을 만큼 이제 뿌리가 잘 생길 것 같습니다. 이 돌산갓도 앞으로 한 달만 크면은 한 달 좀 더 클 수도 있고 한 달 크게 되면 아마 두 뼘 이상 잘 클 것 같습니다. 이쪽에는 이제 배추를 이제 품종별로 이제 지금 저 심어서 앞으로 한 달 이상 더 두고 볼 건데, 지금 저 이름을 다 써가지고 이렇게 이제 상토봉지 이 비닐 속에 글씨를 써서 다 이렇게 표시를 해서 지금 다 날아가지 못하게 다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. 여기는 빨강 3호 배추를 심었고요. 이 빨강 3호 배추는 겉절이도 해먹고 생으로도 보관을 했다 먹으면 맛이 좋아서 제가 좀 심었습니다.
이 빨간 이 홍장군 무도 이 속까지 빨갛기 때문에 맛이 굉장히 맛있는데요. 이렇게 작년에도 심어봤는데 좋아가지고 올해 또 이렇게 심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아침 일찍 나와서 지금 이슬비가 오는데요. 지금 여러 가지 이제 농작물을 늦게 심어서 이 고라니 그물망을 치고 또 올해는 비도 자주 오고 그래서 이런 채소들은 잘 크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배추, 무, 알타리, 쪽파, 갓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. 이상으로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